자, 오늘은 대망의 소금빵, 소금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미드라샤 벤구리온에 있는 슈퍼마켓 베이커리에서 만드는 건데요. 이 베이커리는 French 베이커리예요. 이 소금빵 약간 베이글 어, 형태의 빵이고요. 결이 이렇게 있고 안에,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드라샤 벤구리온 소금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빵. 빵 위에 소금이 이렇게 뿌려져 있고요. 네. 뜯으면은, 빵을 뜯으면은 요렇게 안에가 결이 보이죠? 뜯으면 이렇게 뜯어지는 빵 결이 보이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반을 이렇게 어, 뜯어서 여기를 가운데를 벌려요. 이렇게 벌리면은 안에 이렇게 부드러운 결이 나오잖아요. 여기에 버터를 발라서 먹는 겁니다. 버터는 루파크. 이렇게 버터가 얼마 안 남았어요. 누가 다 먹었을까요? 네.
이름 뭐였지, 이름?
소금빵 좋아하는, 소금빵 좋아하는 우리 저희 한 사람이 다 먹었습니다.
이름.
그래서 이렇게, 예? 결이 있으니까 이렇게 찢어지는, 이렇게 부드럽게 찢어진 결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식빵처럼. 예. 요런, 요, 요, 요게 맛있는 소금빵이에요. 여기에 버터를 발라서 발라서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음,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부드럽고 거기에 살짝 소금기가 있고 버터를 바르니까 버터의 이 부드러운 버터 맛과 함께 이 적절한 소금의 맛이 배어서 굉장히 짭조름한 그런 맛입니다. 음. 근데 이런 소금빵은 저희 동네밖에 안 파는 것 같아요. 다른 데는 이렇게 안 팔더라고, 이런 거. 이렇게 된 거 안 팔더라고. 음. 커피. 이 컵은 저희 동네에 계시는 할아버지가 만드는 컵입니다. 저, 여기 이스라엘 수제 세라믹 컵. 음, 맛있어요.
이 소금빵의 유래가 있대요. 우리나라에 파는 소금빵 이렇지가 않잖아요. 막 크루아상 같은 데 있고 막 버터가 막 이만큼 들어가고 하는데, 원래 소금빵이 어, 이런 중동이나 이런 지방에서 손님들이 오시면은 빵에 소금을 같이 주면서 이 먹게 돼.
수분 보충, 수분 보충.
음?
수분 보충.
수분 보충을 위해서 주게 된 거래요. 왜냐면은 그 당시 옛날에는 소금이 되게 귀한 거였잖아요. 귀한 향신료 중에 하나인데, 귀한 손님, 손님이 오시면 그 사람이 귀하다라는 의미에서 소금과 빵을 같이 내놓는 salt and bread라는 그런 데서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그거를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일본식 소금빵을 또 변형을 해서 여러 가지 만드는데, 요게 딱 어떻게 보면은 가장 원본에 가까운 소금빵이 되겠습니다. 맛보러 이스라엘 오세요. 안녕.